저는 제 음악을 작사하고 작곡하고 편곡하고 엔지니어링하고 또 비디오도 직접 찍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솔직하게 제 안에 내면에 있는 소리들을 많이 담아내게 됩니다. 옆에 있는 이 유령의 모습은 제 고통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느꼈던 뭔가를 뒤집어 써버리고 싶은 마음, 도망치고 싶은 마음, 사라지고 싶은 마음을 이렇게 형태로 표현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제 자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것들 그르쳐왔지만 그래도
에이트레인 이름은 미국의 재즈 거장 듀크 엘링턴의 대표곡 Take the A-Train에서 왔습니다. 어떤 열망, 꿈에 대한 열망, 그리고 이것이 무의미할지도 모른다, 이런 이야기들이 노래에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그 A-Train이라 함은 꿈, 열망, 희망, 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제 음악의 장르는 alternative R&B라고 할 수 있어요. 기존의 contemporary R&B에 재즈, 컨트리, 포크, 일렉트로니카 등을 섞어가면서 융합된 장르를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contemporary R&B가 사랑의 노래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보다는 좀 더 본질적인 것, 삶과 죽음과 고통에 대해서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가지 무작정 엄마한테 속에 솔로 가라앉을 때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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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그리고 충현역사공원에서 앞에는 객석에 어르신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과 세대는 다르지만 어쨌든 그런 인생을 얘기하는 가사로 공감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이 충현 역사공원이라는 그렇게 크지 않은 무대에서 너무 큰 페스티벌 정도의 열화와 같은 성원을 <laughs> 보여주셔가지고 즐겁게 연주하였습니다.
저는 어르신분들이 되게 호응도 잘해주시고 서로 소통하는 그런 느낌의 공연이었던 것 같아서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르신분들이 그 공연하는데 매너도 좋으시고 네, 즐겁게 공연한 것 같습니다.
오늘 고통의 형상님은 어떠셨어요? 엄청 기뻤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의정부에 있는 경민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전공 레슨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예술가로서 제가 살면서 추가로 하는 일은 이렇게 학생들에게 예술을 가르쳐주는 일이에요. 그리고 이 일은 저에게 꼭 필요한 일입니다. 가시죠. 이렇게 하고 간주를 떨어뜨려서 강력한 간주를 인터를 했으면은 그 다음에 오는 게 저 부분이 나와야 돼요. 왜 아직도 이렇게 뭔가 베리에이션을 조금 줘가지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왜 아직도 이렇게 했으면 뭐 2절 이 부분이 시작될 때 왜 아직도. 그리고 내일은 드디어 부천에 있는 상일중학교에 공연을 하러 가는데요. 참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드디어 부천의 상일중학교로 찾아가는 예술 공연을 하러 갑니다. 중학생 친구들한테는 제 노래가 어떻게 들릴지, 그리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을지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마침 오늘 첫눈이 왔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다 같이 따뜻하고 뭔가 몽글몽글거리는 느낌으로 공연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눈길을 뚫고 상일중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주로 공연하고 관객들을 만나는 건 서울이지만 제 거주지는 아주 오랫동안 안양이었거든요. 제가 예술가로 살아가는데 어떤 지원을 받는다는 것, 그냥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기금을 모으는 게 아니라 음악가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잘하고 있다라고 어떤 복지 차원에서 주시는 그런 소득과 또 거리로 나온 예술로 공연의 기회를 얻게 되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였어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건, 아, 내가 티켓을 팔고 어린 친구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음악을 하는 게 아니라 음악의 본질은 삶을 노래하는 데 있다고 본다면 누구 앞에서도 의미 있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제 안에 의미가 있으니까 또 그런 의미들이 찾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예술인 기회소득은 저한테는 그런 기회입니다.
어떤 공연을 할 때마다 아니면 어떤 앨범을 낼 때마다 폭발적인 지지를 받고, 제가 이전에 뭐 회사를 다닐 때 받았던 월급만큼의 만약에 소득이 있다면 그러면 일처럼 하겠죠. 근데 저한테는 일이지만 마냥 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보수보다 더 중요한 게 있고, 그건 음악을 사랑하는 일이고, 그리고 이 음악을 사랑해줄 사람이 분명히 있다. 그리고 사랑을 받지 못하더라도 의미가 어딘가에서 발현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믿는 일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삶에서는 야, 돈을 못 벌어도 이거는 하고 싶어, 이건 재밌어 라고 느끼는 건 저한테는 이제 음악밖에 없으니까 내 삶에서 그렇게 좋아하는 게 하나라도 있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지켜봐 주세요. 국내에서의 공연은 오늘 상일중학교 친구들 만난 게 이제 올해는 마지막이었고요. 그리고 12월에는 베트남의 호조 페스티벌이라는 곳에 감사하게 초청을 받게 돼서 이제 공연을 하러 나갑니다. 베트남 현지 밴드들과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이제 베트남 분들 앞에서 노래를 하게 됐고요. 하지만 베트남어로 번역하지 않고 생 한국어로 노래를 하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이제 올해를 마무리하고 나면은 내년에는 이제 정규 3집 앨범을 발매를 예정을 하고 있어요.
나는 꽤나 괜찮은
무대에 오르지 않는 시간 동안은 뭐 이를테면 어떤 음악을 만들고 있거나 어떤 공연을 연습하고 있거나 아니면 아예 일이 없거나 나를 불러주는 곳이 없거나 할 때는 그런 부침이 계속 더 들지만, 공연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공감을 나누면, 그리고 무대 위에서 저 혼자 있을 때도 있고 뭐 거의 유령과 함께 하지만, 그리고 연주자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고, 그리고 특히 연주자 친구들과 함께 할 때는 그 어떤 무대 위에서의 우리끼리 갖는 그 사랑의 에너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느껴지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고 있으면 그런 부침은 다 사라져요. 나에게 예술이란 애증이다. 그만둘 수가 없다. 너무너무 사랑하지만.